嗨，宝贝。
好丢脸哦，我不行了。
<laughs> 哎，안녕。
못해。
哎，这个镜子好长哦！
对啊，
我的，它这个镜子就是专门给，就是给跳舞的。
就是给跳舞的啊。
안녕하세요， 대만에서 온 사이선입니다. 大家好，我是来自台湾谢叶璇。 오늘은 소개할 것이 뭐냐면 대만의 지하상가입니다. 어, 왜 지하상가를 소개하냐면 사실 한국 지하상가 되게 많아요. 뭐 강남 지하상가, 고속터미널 지하상가, 약간 큰 지하철역에 입구 그리고 막 다 쇼핑, 쇼핑할 수 있는 지하상가들 많잖아요. 근데 대만은 약간 되게 백화점처럼 만들어진 지하상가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먹, 먹을 것도 되게 많이 팔고 뭐 버블티도 팔고 안마샵, 그리고 이제 젊은 학생들을 위해서 안무 연습할 수 있는 이런 이런 공간도 만들어져서 그래서 되게 특별한 것 같아가지고 어, 이번 영상은 대만의 지하상가에서 뭐 할 수 있는지를 소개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 썸머랑 같이 <laughs> 같이 자, 잠깐 짧게 간단한 안무를 재미로 배우려고 왔습니다. 네, 그러면 저희 안무 배우겠습니다. 来学舞了。
那못해，안 돼。
还还有还有还有我们还有我们刚刚管很严，要叫我们一定要戴口罩。
一定要戴口罩。
对。嗯嗯，OK，对来了，他是这样子选，
选哪里？选外面。
选这里，没有。
啊，不行，这里好难呀！
对，噔噔噔，哈哈哈哈哈，还好啦，对。
好像可以，要从这里开始就好了。
에스파 신곡. 아야야야야야야. 지금 네 시 삼십팔 분인데 이제 학생들 학교 끝나고 연습 많이 하러 왔습니다. 방금보다 사람은 훨씬 많아졌고 학교 공연 행사 뭐 이런 데에서 이런 거 연습 많이 오더라고요.
完全是在自己的世界，失败了。再一次，再一次。
지금 안무 연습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덥거든요. 바로 옆에 있는 제가 좋아하는, 좋아하는 버블티 가게 왔습니다. 그리고 푸딩 왔습니다. 안녕 푸딩. 푸딩. 珍波椰。
设计专业吗？
然后微糖去冰， <laughs> 微糖，你的微糖是这样子吗？然后再一个乌龙玛奇朵，多冰加波霸，你真不要喝。真的好热，我在流汗。 대만 사람들은 현금 씁니다. 카드 잘 안 써요. 이거는 제가 시킨 거예요. 이거 우롱티에 우롱티에 위에 크림 그리고 큰 펄.
这是必喝一号。
이건 비허 이 호 필수래요. 티에 코코넛 펄.
这样吗？
嗯，我平常都喝红茶的。
对啊，绿茶，而且这料超多的，看到没？
好认真哦。
说吧。
有人有人说他学他想学我是有理由的，来我们听一下。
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르입니다.
耶，
理由就是，就是我从小就很想学跳舞，但是都没有机会。
말씀하시 理由就是，所以找了一个就是技术还可以。
然后，对，缺少了一个技术指导员，噔噔噔。然后我也不敢一个人跑来练舞，所以今天算是实现了我多年以来的梦想。
耶。
在我二十几岁的这一年，
嗯嗯，경계를 넘어서 like 嗯嗯，开开노래야。
不是吧？不是吧？아니야 아니야。
还是跳跳着他跳，你可以吗？
啊，미안해，忘记了。
不行啊，我又错了。
成功了，我成功了。 네, 여섯 시인데요. 사람 꽉 찼어요, 꽉 찼어요. 학생들이 지금 학, 학교 끝나고 와서 연습하느라 되게 사람이 많아요. 저희 연습은 끝났습니다. 끝! 끝! 안녕! 이, 이쪽이 방금 저희 안무 연습한 데고 이렇게 꺾어서 오면 또 이렇게 지하상가가 연결돼 있습니다. 되게 길어요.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그 역이랑 이 역이 연결돼 있어요. 약간 이 호선 을지로 이가에서 삼 가 연결돼 있는 것처럼 그냥 여기가 되게 백화점처럼, 백화점처럼 잘 돼 있어요. 여기 미용실도 있습니다. 이렇게 걷다 보면 바로 여기 안마샵 하나 있습니다. 이제 똥취의 그 쫑샤후싱인가? 그쪽에 있는 안마샵은 이제 안 보이시는盲人按摩, 그냥 안 보이시는 분들이 해주세요. 그러니까 되게 가격도 괜찮고 이십 분, 삼십 분 이렇게 하는 그런 거여서 아, 여기 있네요. 이게 시각장애인 분들이 해주시는 안마. 여기 이게 이렇게 연결 세, 세 개 다 안마샵입니다. 욕조하는 곳도 있습니다. 욕조, 욕조도 되게 하고 싶다. 那三十分钟好了。
好，三十分钟这样按起来比较舒服。
哦，
太痛了是吧？
有一点点。
对啊，因为他们。
什么？
那个弄那个那个牙签，哎，牙签。
牙签啊，谢谢。 여러분, 아니, 하고 나왔는데 너무 머리가 너무 지저분하고요. 그거 뭐야, 그 마사지 그거 누워가지고 그래서 화장 다 번졌어. 일단 이거는 이런 시각장애인들 분들이 해주시는 이런 마사지 샵은 제가 알기로 반차오 그리고 여기 뭐 똥취 쪽 아마 좀 큰 지하상가들은 다 이런 마사지 샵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쇼핑하다가 너무 아니면 퇴근하는 길에 지치신 분들이 들이 많이 하러 오세요. 그리고 가격은 되게 인-, 고급스러운 그런 호텔 마사지샵보다는 되게 친절한 가-, 가격이라서 진짜 나중에 여행 가러 오실 때 걷다가 힘드시면 이런 지하상가에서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. 방금 삼십 분 상반신 했는데 이제 상반신은 머리, 여기부터 머리부터 목, 어깨, 팔, 등 이렇게 해주셨어요. 약 구천구백 원입니다. 이제 상반신, 하반신, 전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힘 조절도 해달라고 할 수 있고 좀 약하다 싶으면 좀 세게 해달라고 할 수 있고 되게 잘하십니다. 이런 특별한 대만 지하상가 문화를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 대만 여행 오셨던 분들은 이런 거 있을 줄은 몰랐, 몰라셨죠? 그러면 나중에 오실 때 꼭 한번 구경하러 와보시는 거 추천합니다. 지금은 친구랑 마라호거 먹으러 갈 예정이고요. 지금 영상 찍, 찍는 날짜로 치면 제 이틀 뒤에 한국 갑니다. 지금 많이 먹고 많이 찍고 하고 있습니다.
那不你，啊你跨年要干嘛？改同学啊？他说六个月内要，用六个月内要拿到。
맛있겠죠? 예. 哇，这样好好吃哦！酸酸的。你好久没喝酒。
可以啊。
这是什么花枝吗？
你要干嘛？
그.